안녕하세요. AI 덕후 크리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제는 뭐냐면 제가 앞으로 이제 머신러닝의 기초 개념을 아주 명확하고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오늘 다뤄볼 주제는 Bayesian과 Frequentist가 어떻게 데이터를 다르게 다루는가 라는 주제예요. 자, 그럼 Frequentist와 Bayesian은 어떻게 다를까요? Frequentist는 어떤 임의의 현상을 객관적으로 보려고 해요. 근데 Bayesian은 randomness를 주관적으로 보려고 노력해요. 예를 들어서 어떤 게 있냐면 Frequentist는 동전을 던진다고 칠게요. 동전을 던졌을 때 동전의 결과가 앞면이 나올 확률이 50%, 뒷면이 나올 확률이 50% 끝이에요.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근데 Bayesian은 어떻게 다르냐면 Bayesian은 동전을 던지는 속력이라든지 파라미터, 여러 가지 외부 조건, 아니면 동전의 위치 이런 것들이 결과에 영향을 주니까 난 그걸 예측하겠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또 다른 예제는 어떤 게 있냐면 Bayesian은 그 데이터의 숫자에 영향을 받아요. 그러니까 영향을 안 받아요. <laughs> 죄송해요. 근데 Frequentist는 데이터가 좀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파라미터의 숫자보다 데이터 포인트가 엄청 많아야지만 가능한데 Bayesian은 어떤 숫자의 데이터가 주어지더라도 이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더 실용적이죠. 그렇죠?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 Bayesian은 그 데이터와 파라미터를 바라보는 게 달라요. 그러니까 Bayesian은 데이터는 정해져 있고 파라미터는 바뀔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Frequentist는 파라미터는 정해져 있고 데이터는 바뀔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뭔가 모델의 파라미터는 그냥 frequentist는 정해져 있다고 생각하고 Bayesian은 모델의 파라미터를 업데이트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머신러닝 공부할 때 비슷하죠. 머신러닝의 데이터는 주어졌는데 우리는 모델 weight를 업데이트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Bayesian approach에 좀 더 가깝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트레이닝을 할 때 어떻게 하냐면 Frequentist는 Maximum Likelihood Estimation을 써가지고 모델을 학습을 시켜요. 그러니까 데이터가 주어졌을 때 가장 이걸 잘 설명하는 모델 argmax한 거를 찾아주고요. 근데 이제 Bayesian approach에서는 Bayes theorem을 사용해가지고 posterior가 가장 커지도록 이제 만들어주죠. 그러니까 posterior를 이렇게 계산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Bayesian theorem은 이렇게 하죠. Posterior가 있고 여기 likelihood 곱하기 prior를 곱한 다음에 이거를 evidence로 나눠주면은 posterior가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posterior를 계산해서 이제 학습을 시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점 뭐냐면 Bayesian은 온라인 learning에 좀 더 적합해요. 제가 좋아하는 알고리즘 중에 제가 예전에 블로그에다 썼었는데 Thompson sampling이라는 게 있어요. Thompson sampling이라는 거는 beta distribution을 이용해가지고 어떠한 배너가 가장 좋을지 이런 걸 고르는데 엄청나게 탁월한 성능을 보여줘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건데, 왜냐면 reinforcement learning에서 강화학습에서 state가 없는 결정 최적화에서는 multi-armed bandit이 엄청 효과적이잖아요. 특히나 광고 쪽에서 많이 쓰이는데 이렇게 Thompson sampling이 아주 이제 실용적인 기술, 그러니까 광고 시장 이런 데서 실용적인 기술로 대표적으로 뽑히잖아요. 그래서 이제 Bayesian을 활용하는 좋은 예시로 Thompson sampling을 뽑고 싶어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분야기도 하고요. 그래서 오늘은 Bayesian과 frequentist의 차이점을 설명해 봤어요. Bayesian은 좀 객관적이고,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은 객관적으로 랜덤을 보려고 노력을 하고, 그리고 데이터가 랜덤이라고 생각하고 파라미터가 고정 데이터 생각하고, Bayesian은 파라미터가 바뀔 수 있고 데이터는 고정 데이터 이렇게 생각하고요. 그리고 frequentist는 maximum likelihood, Bayesian은 Bayes theorem을 사용해가지고 posterior를 계산하는 방식. 그리고 온라인 learning에서 Bayesian 방식이 좋다. 그리고 네, number of data point. 데이터 포인트가 frequentist는 아주 많아야 되는데 파라미터 숫자보다 훨씬 많아야 되는데 Bayesian theorem은 Bayesian은 데이터 숫자 크게 상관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영상 좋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다른 기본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반가워요.